또한 물을 포함한 모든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인도로 올라와 주세요. 관객분들 인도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입장 가능하오니 안심콜 전화에 입장해주세요. 관객분들께서는 인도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인도 위로 올라가 주세요. 현재 입장 가능합니다. 안심콜 전화 후 입장해주세요. 자, 인도 위로 올라가 주세요. 인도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입장 가능하오니 안심콜 전화 후 입장해주세요. 자, 인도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관객분들은 인도 위로 올라가 주세요.
현재 입장이 진행 중입니다. 티켓을 아직 수령하지 않으신 관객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티켓부스에서 티켓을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부에 계신 관객분들께서는 일행분들끼리도 한 분씩 거리두기 유지해 주시고 입장 전 미리 공팔공 안심콜 전화 부탁드립니다. 공연장 내에서는 마스크를 계속 착용해 주셔야 하며.
입장하실 관객분들께서는 공팔공 안심콜 체크인 하신 후 가장 짧은 시간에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